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7월 5일 화요일이고요. 물때는 13물입니다. 이제 내일이 조금인데요. 벌써 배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네요. 내일도 배가 있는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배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이번 물때가 지나면은 아마 배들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거의 없을 것 같고, 이제 또 7월은 그렇게 배들이 거의 안 들어오는 시기라서 배들이 조금밖에 안 들어오고 7월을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또 많은 생선들이 들어왔는데요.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안강망이 13척, 자망이 4척의 배가 들어왔습니다. 총 17척의 배가 들어왔는데요. 오늘 3500상자 이상 이렇게 들어왔네요. 3570상자 정도 들어왔어요. 배들은 적지만 생선은 그래도 오늘 좀 오랜만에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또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갈치입니다. 갈치. 지금 소갈치, 원갈치라고 불리는 소갈치, 그리고 한띠, 그리고 두띠 갈치, 그리고요. 그리고 뭐 병어들 이렇게 많이 보이고 있고요. 자랭이도 이렇게 보이네요. 자랭이 병어. 자랭이는 이제 작은 사이즈의 병어들을 자랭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덕자, 그리고 달병어, 그리고 복어, 밴댕이도 있고요. 밴댕이 요거는 그래도 좀 선도가 괜찮네요. 그리고 통치 조금 있고요. 통치들 좀 사이즈 좋은 통치들 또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뭐 꽃게들 보이고요. 그리고 백조기, 참조기, 장어, 그리고 통치, 그 갑오징어, 그리고 등태거와 상어, 그리고 간재미도 보이네요. 여기는 젓갈용 뭐 밴댕이 같아요. 황석어, 삼치도 조금 보이고요. 그리고 서대와 가자미, 장대 소량 보이고 있습니다. 복어 있고요. 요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잡젓용, 젓갈용 잡어들 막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뭐 오징어도 보이고요. 서대, 장대, 통치들, 그리고 새우 조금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복어, 밴댕이, 달병어도 보이고 여러가지 있네요. 그리고 덕자와 병어들, 그리고 저 위쪽으로 또 갈치들. 지금 시기에는 갈치들은 좀 큰 사이즈들만 있습니다. 큰 사이즈들만 있고, 아까도 말씀드리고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갈치 같은 경우는 총 2판 접수량의 총량의 한 10% 정도만 낼 수 있기 때문에 작은 사이즈들은 잡아오지 않고요. 큰 사이즈들만 이렇게 남겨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소갈치 한 띠, 두 띠 정도까지만 거의 가져오시는 것 같아요. 예, 여기도 간재미들 좀 보이고요. 지금 시기에는 이제 풀치는 안 나오고, 풀치나 뭐 새띠 이렇게 작은 갈치들은 8월달이 지나야, 8월달이 되어야 그래도 조금 나올 것 같습니다. 민어 한 마리 큰 거 있었고요. 서대, 그리고 이거는 장대인데요. 장대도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는 것들 이게 많이 담겨 있는데, 이런 것들은 좀 상품 가치가 떨어지는, 맛이 조금 덜하죠. 맛이 좀 덜한 뭐 불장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그렇게 분류해서 부르고 있는데요. 똑같은 장대긴 한데 조금 일반적으로 저희가 소개시켜드린 장대랑은 좀 맛이 달라요. 네, 이쪽은 또 갈치들이 이렇게 조금 더 많이 있는 곳은 잡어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10%만 가능하니까 또 그만큼 채우기 위해서는 다른 걸 90%를 많이 채워야 되겠죠. 네, 이쪽도 밴댕이, 그리고 여기도 젓갈용 이렇게 많이 나와 있네요. 젓갈용 많이 나와 있고요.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섞여 있어요. 이것저것 뭐 지금 위쪽에 보시면 그냥 밴댕이만 있는 것 같은데 여러 가지 막 섞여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진짜 완전 완전 다 섞여 있네요. 선별이 하나도 되어 있지 않고 뭐 이것저것 다 섞여 있습니다. 옆에 거는 차라리 좀 양호하네요. 그리고 간재미와 등태거, 이쪽은 아귀도 보이고요. 달병어, 그리고 돔도 보이고요. 오징어, 밴댕이, 복어, 그리고 덕자와 병어들, 그리고 갈치들 보이고요. 밴댕이, 여기도 병어, 갈치. 갈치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갈치 한 띠, 두 띠 이렇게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이쪽도 간재미 보이고요. 여기도 아까 말씀드린 불장대, 장대긴 하나 조금 맛이 덜한 그런 장대입니다. 그리고 밴댕이 보이고요. 복어. 지금 시기가 잡어들이 가장 많이 나올 시기입니다. 가장 많이 나올 시기고, 지금이 아마 갈치는 이제 거의 지금은 금어기니까 또 없고, 지금 뭐 병어와 잡어들 많이 나오고, 이제 민어들이 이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겠죠. 이제 초복 때까지 이제 또 해서 복날을 다가오면은 또 이제 민어들을 많이 잡아오셔요. 뭐 지금 보통 뭐 삼계탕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보신을 하시는데, 민어도 이제 많이 드시죠. 여름 같은 경우에는 민어도 보양식으로 많이 드시기 때문에 수산물 쪽에서는 그래도 민어가 조금 보양식으로는 제법 알아주지 않나 싶습니다. 이쪽도 젓갈용, 아까 보시다시피 젓갈용 엄청 많이 잡아오셨네요. 여기는 황석어, 그리고 여기 밴댕이도 많이 잡아오셨어요. 밴댕이 많이 잡아오셨고, 그에 비해서 갈치는 양이 얼마 되지 않네요. 그리고 병어, 뭐 덕자들 이렇게 있고요. 네, 사이즈 좋은 덕자들. 덕자 큰 사이즈들은 보통 찜으로 많이 드시죠. 찜으로 많이 드시는 생선이고, 병어처럼 회 썰어 드시기에는 조금 뼈가 억시다고 할까요? 그래서 전체를 회 썰어 드시기에는 저렇게 큰 거는 좀 무리가 있고요. 찜 같은 걸로 많이 드십니다. 네, 간재미 보이고요. 이쪽도 달병어, 예, 장대, 뭐 백조기, 상어 새끼들, 그리고 뭐 서대, 갑오징어, 복어, 진짜 잡어들이 엄청납니다. 평소 때는 이제 갈치가 나오고 뭐 병어가 나오고 조기가 나오고 할 시기에는 잡어들이 이렇게 많이는 없어요. 근데 이렇게 지금 시기에는 잡어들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간재미, 그리고 광어도 보이고요. 병어, 덕자, 갈치, 그리고 이쪽도 뭐 병어, 덕자, 갈치, 복어, 복어도 많이 잡아오셨네요. 복어도 이제 뭐 손질만 좀 할 줄 아시면은 참 <coughs> 맛있는 생선이죠. 근데 손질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가정에서 접하기에는 좀 힘든 생선들입니다. 그리고 자망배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망배 이렇게 아이스박스 들어왔는데 뭔지 예상이 되시죠? 25마리짜리 초코 오징어입니다. 초코 오징어라고 이제 표현하는 거는 이제 색이 이렇게 초코색을 띠고 있는 선도 좋은 오징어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뭐 총알 오징어라고 한 번씩 표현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제 조금 작은 사이즈, 그래도 이제 금지되는 그런 사이즈는 아니고요. 그거보다는 좀 큰 겁니다. 그래도 이제 그 중에서 좀 작다 보니까 총알 오징어라고 표현하는데 잡으면 안 되는 그런 사이즈의 오징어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런 사이즈들은 위판 접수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불법이기 때문에 수협에서 당연히 그런 일을 할 리가 없죠. 네, 오늘도 목포 수협 모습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 오랜만에 생선들이 좀 많이 들어온 것 같네요. 자망배에는 병어와 민어 그리고 뭐 오징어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고요. 이게 다 오징어입니다. 요만큼 그렇게 많지는 않고 여기 선도 좋은 초코 오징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안강망에는 역시 잡어들이 많이 있죠. 오늘은 그래도 병어도 많이 들어와 있고 그만큼 잡어가 많아서 갈치도 좀 늘어난 상태입니다. 갈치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번 달은 금어기 시즌이기 때문에 총 어획량의 10%만 위판 접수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뭐 복이나 그 잡전용, 그리고 뭐 황석어 같은 것도 좀 있고요. 그런 것들 잡어들 좀 있습니다. 그리고 꽃게는 지금 막 쑥꽃게, 암꽃게 막 올라오긴 하는데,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네안강망은 지금 조업이 가능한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올라오긴 하지만은 뭐 암깨 같은 경우는 뭐 알도 이제 거의 뭐 빠질 놈들은 빠졌고 막 그래가지고 뭐 저도 지금 요 근래에는 못 먹어봤는데 들어보니까 별로 지금 좀 알이 좀 빠졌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병어는 오늘 진짜 사이즈별로 좀 많이 나와 있고 덕자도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갈치가 오늘 사이즈가 상당히 좀 좋아 보이고 선도 좋아 보이는데 좀 가격이 어떨지가 제일 또 중요하겠죠. 예, 뭐 선도 뭐 사이즈도 중요하지만은 그만큼 뭐 가격도 좋아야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새벽부터 지금 날이 좀 무더운데요. 오늘 지금 요새 계속 계속 무더위가 되고 있습니다. 무더위가 지금 계속 무더위가 오고 있고 앞으로 더 더워질 것 같은데 그래도 항상 조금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